이스라엘 향하여 진노하사 저희를 치시려고 다윗을 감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조사를 하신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데 심판하시는 그 방법을 어떻게 하시느냐? 어, 다윗을 감동시켰는데 어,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조사를 하게 했다. 이렇게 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는데 그래서 최고의 리더십 이 다윗의 분별력을 흐리게 한 거죠. 그렇게 해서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신 까닭이 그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느냐? 그러니까 성경은 이것을 잘 이야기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어떻게 이걸 해석하냐면 어, 압살롬의 반역이 있었고 앞전에 보면 또 세바라고 하는 사람의 반역이 있었는데 이 반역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기름 부어 세우신 왕 이 다윗을 배신했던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을 세웠는데 하나님이 세운 사람인 다윗을 배신한 그들, 지속적으로 배신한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것이다. 그러니까 다윗을 배신했던 것에 대해서 진노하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의 기록에만 의존한다면 정확한 해석은 좀 어렵지만 어, 그러나 말씀에 근접한 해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하나님의 이 진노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아, 지도자가 잘못된 결정을 내리도록 총기를 흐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어, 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는 역대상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단이, 사단이 다윗을 격동케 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어, 사단이 어, 다윗을 격동케 하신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어, 그리고 지도자의 잘못된 결정을 하도록 그렇게 내버려 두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무 생각 없이 선택했던 그 선택의 결과, 어, 두 번에 걸친 어, 이 지도자, 하나님 세우신 지도자를 향한 어, 그런 배반이 어, 결과적으로 보면 어, 이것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그렇게 큰 심판의 일들로 다가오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 어쨌든 어, 다윗은 인구조사를 이제 실시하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실시를 하게 되고 요압을 불러서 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모든 인구조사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어, 요압은 거의 십 개월 동안 굉장히 세밀하게 이제 인구조사를 실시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가지고 오는데 이스라엘에서 팔십만 그리고 유다에서 오십만 군사를 모집할 수 있는 장정을 세워서 이제 돌아오는 거죠. 어마어마한 숫자인 것입니다.
우리나라 병력 숫자가 얼마냐 봤더니 약, 약 육십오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비역이 한 백이십만 정도. 어, 그러니까 당시에 백삼십만 명이라는 숫자는 군사로 이제 모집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숫자는 어마어마한 숫자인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이걸 듣자마자 어떻게 했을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의 분별력을 흐리게 하셨던 거죠. 그걸 허락하셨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어쨌든 근데 다윗이 거기에 대해서 자신 스스로를 지키지 못하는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다윗이 이것을 듣자마자 아주 어, 내심 흐뭇했을 것입니다. 아, 내 세력이 이 정도가 된다. 아주 뿌듯했을 정도였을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떨 때 여러분들의 삶이 뿌듯하시고 또는 좀, 좀 이렇게 안정감을 누리시고 막 그러게, 그러십니까? 혹시 그 통장에 찍히는 잔고가 좀 많이 늘어나면 뭐 기분이 좋거나 그러지 않습니까? 아, 자신이 의지할 수 있는 이런 어, 여러 가지 수단들이 많이 생기게 되면 좀 그럴 수 있겠죠. 내가 믿을만하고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이 늘어난다라고 하는 어떤 의미예요? 내 삶에 내가 의지할 수 있는 대상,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어떤 것이 자꾸 생긴다, 늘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에서 멀어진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죠? 오늘 성경은 다윗의 인구조사 후에 뭐라고 하냐면 마음이 자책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어, 왜 그럴까라고 하는 겁니다. 다윗의 인구조사가 하나님께 큰 죄가 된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지 않은 거죠. 잘 알고 있죠. 잘 알고 있습니다. 인구조사가 왜 죄냐라고 하는 거예요. 인구조사가 왜 죄냐? 최소한 두 가지 면에서 분명한 죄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뭐냐면 마음의 교만입니다. 마음의 교만. 아, 다윗은 말년에 이제 자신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무마하고 그 이후에 비교적 평안을 누립니다. 이때 다윗은 자신의 세력이 얼마 정도가 되는지를 알아보고픈 그런 마음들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이거 자체가 뭐냐면 교만함이죠. 지금까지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잊은 그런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윗이 수많은 전쟁에서 어려움 속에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실제적으로 지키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셨던 모습들이 있습니다. 다윗이 이것을 모르지 않죠. 그런데 다윗이 오늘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세를 그렇게 과시하고 있는 겁니다. 안정감의 기반 하나님께 두는 것이 아니고 자신이 가진 군사력의 숫자에 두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이 정도다. 이것을 드러내 보이고픈 그런 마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 성경에 많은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교만입니다. 교만. 하나님의 교만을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대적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 은혜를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백성 어떤 백성이냐? 목이 곧은 백성 싫어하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시지만, 하나님 계시지만 안중이 없는 그런 모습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음에도 개의치 않고 이 일을 감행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모습은 다윗이 밧세바를 범했을 때 그런 모습이나 지금 마음이나 어쩌면 동일한 마음일 수 있을 것입니다. 안중에 하나님이 없는, 그래서 마음껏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감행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이 역대상에는 요압이라는 장군이 나오는데, 요압이라는 장군이 다윗의 인구조사를 반대합니다. 그러니까 요압 같은 인물, 요압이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요압을 좀 부정적인 인물로 묘사를 하는데, 이 요압도 인구조사하는 것이 하나님께 죄가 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요압이 반대를 함에도 불구하고 어, 다윗이 이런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그런 모습이 아닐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땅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 우리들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순간순간 하나님 주신 은혜들을 망각하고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을 수 있는 거죠. 힘들 때 하나님을 찾지만, 그러나 위기의 순간 하나님 우리를 건져주시고 은혜를 주신 그 이후에 우리 삶이 이제 좀 살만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또 자기 원하는 마음을 따라서 그렇게 판단하고 결정하고, 하나님 말씀이 분명히 있지만 하나님 말씀은 내 삶의 중요한 기준이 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바, 내가 하고 싶은 것, 그렇게 하고 살아가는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주셨잖아요. 그죠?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한 세대가 지나기도 전에 우상 숭배의 죄를 짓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섬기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욕심들이 생기는 거죠. 저는 처음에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출애굽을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분명히 맛보고 경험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곧장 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범죄를 저지를까? 참 이해할 수 없는 민족이다. 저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 삶을 돌이켜보고 잘 생각해보니까 이스라엘이나 저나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 문제가 있더라고요. 하나님이 진정한 내 삶의 안정감의 기반이 될까 물어보면 많은 순간 그렇지 않은 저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다른 것이 내 삶을 지탱하는 가치로 더 우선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어, 우연찮게 발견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이 내 삶의 전부라고 얘기하고 고백하고 이 자리에 있지만, 그러나 어떤 경우에 많은 순간에 정말 하나님 말씀이 내 삶에 정말 원칙이 되고 기준이 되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많은 순간 흔들리거나 또는 하나님 내 삶의 기준이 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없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마음이 오늘 인구조사에서 분명히 나타나는 죄라고 하는 것이죠. 교만한 마음을 갖는 필연적 모습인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마음. 교만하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죠. 그리고 자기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자신의 능력으로 한번 살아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만약 여러분들의 통장에 잔고가 한 백억 정도 있다, 여러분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어, 여러분 말고 저를 생각해 봤습니다. 기도할까? 뭐 기도의 능력을 방불할 정도의 능력이 있는 게 돈 아니겠어요? 그죠? 돈 백억 정도 있으면 저는 새벽기도 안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뭐 그냥 어, 제가 기뻐하는 대로 살겠죠. 어, 뭐 그냥 목회는 옵션이고 어, 인생은 재미지게 그렇게 열심히 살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그런 확률이 큽니다. 하나님이 저를 그런 저를 아시고 그런 백억을 안 주시는 거죠. 어, 하나님만큼의 능력이 되는 돈, 그 돈 의지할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전투력, 군사력, 군사의 숫자, 이걸 의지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악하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얼마나 많은 전투를 치렀습니까? 수많은 전투를 치렀습니다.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전략과 전술을 알려주셨어요. 다윗이 얼마나 많은 전투를 치렀습니까? 전장의 백전노장 아닙니까? 근데도 불구하고 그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했고 하나님 주시는 전략과 전술로 그렇게 전쟁에서 승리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런 하나님 전략과 전술이 필요 없다, 그런 거 아니에요? 이제는 자신의 전투력으로 얼마든지 싸울 수 있다, 그런 거 아닙니까? 더 이상 하나님이 필요 없다는 생각을 하니까 이걸 하나님이 아시는 거죠. 그리고 다윗도 이제 뭡니까? 자신의 죄악이 무엇인가를 안 거예요. 자책하게 되고 그리고 돌이키게 되고 회개하는 마음을 갖는 것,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순간 이러한 자신 태도가 죄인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자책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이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죄악을 간구합니다. 자신의 미련함, 이것을 후회하는 것이죠. 아니나 다를까 이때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십니까? 갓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죠. 세 가지 메시지 전달하지 않습니까? 첫 번째 뭐였습니까? 이스라엘에 칠 년 기근이 있을 것이다. 그 두 번째는 삼, 삼 개월 정도, 세 달 동안 대적에게 너 네가 쫓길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삼 일 동안 온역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전염병이 돌고 어, 전염병을 통해서 내가 심판하실 것이다. 이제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결국에 다윗이 어떤 걸 선택하느냐? 어, 기간도 짧고 그리고 전체적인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어, 이렇게 손해가 가지 않을 부분들을 선택하는 거죠.
세 번째로 선택하고 칠만 명의 백성들이 전염병으로 이제 죽게 됩니다. 다윗의 교만의 뿌리, 안정감의 기반이었던 이 숫자, 이 셌던 부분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윗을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다윗을 배반했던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그 백성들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모습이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라고는 하지만 실제로 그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가 의지하는 것, 우리가 끝까지 추격해서 우리가 의지하는 것을 어떤 경우에는 포기하게 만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어땠어요? 외교력을 의지하고 주변 국가를 의지하고 애굽을 의지하고 또 주변 국가 우호 협력을 맺게 되고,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그것을 싫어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 되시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이 진정으로 의지할 대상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그러고, 그를 의지하지 말라 그러고, 도울 수 있는, 도울 수 없는 방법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라 그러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실제적인 도움의 해결이 바로 하나님께 있다. 우리 신자의 삶을 실제적으로 이끌어 가시고 도와주시고 우리 삶을 섭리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우리 가운데 계속적으로 이야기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이스라엘 진정한 왕이 되신다. 이거는 이 땅 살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역사를 통해서 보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정말 진정으로 그들의 왕이 되시는데 이 땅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에게도 진정한 왕이 되시는 분이 누굽니까? 우리 하나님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만을 최고의 안정감의 기반으로 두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중심에 하나님의 왕이 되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 바라보고 그렇게 믿음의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범죄를 저지르잖아요. 그리고 자신의 눈앞에서 백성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다윗이 처음에는 양치는 목동이었습니다. 다윗은 목동으로 양들을 돌보는 일에 목숨을 걸었잖아요. 곰과 이리가 나타나면 자신의 목숨을 걸고 그들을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충성스럽게 보시고 나중에 이스라엘이라는 거대한 양떼를 맡기셨죠. 그런데 지금 어떠합니까? 자신의 범죄로 인해 백성들이 죽어나가는 거예요. 이때 다윗이 다윗의 마음에 어쩌면 처음 자기가 목동으로 있었을 때의 그런 마음들, 그런 마음들이 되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십칠 절에 이렇게 절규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가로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컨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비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그렇게 처음 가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양을 쳤을 때의 그 목동의 마음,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어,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그 자신의 처음 마음, 그런 마음들을 어쩌면 회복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윗이 철저하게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런 장면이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회개가 무엇입니까? 회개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죠. 회개는 어, 그냥 기도로 끝나는 버리는 것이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는 삶인 거죠. 회개의 삶, 돌이키는 것, 하나님께 백팔십 도 하나 돌이켜서 나아가는 것, 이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예전에 회개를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책을 읽었는데 아주 소책자라서 금세 읽었습니다. 회개란 무엇입니까? 회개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매일은 회개로 가득해야 된다. 회개를 멈출 때 신자의 삶은 타락이 시작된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 앞에 치명적인 죄를 짓죠. 그리고 이 어려움을 주 앞에 해결받습니다. 해결하면 어떻게 해요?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하나님께로 삶을 돌이키는 모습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 회개의 삶이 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죄악된 부분들, 다윗의 죄악된 부분들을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고 철저히 추격하시고 쫓아가셔서 이 부분들을 다 하나님께서 어, 어, 치리하시고 어, 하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의 죄악들을 그냥 그대로 넘어가시지 않으시고 우리 가운데 철저한 회개를 우리 가운데 요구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우리 가운데도 우리의 삶에도 이런 어, 철저한 회개의 삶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오늘 다윗이 보였던 이런 회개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격동케 하셔서 그렇게 인구조사를 하게 하시고 어, 이스라엘과 이 다윗의 죄들을 드러내시고 그들을 어, 징계하시며 그들을 회개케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봅니다. 사랑하는 자에게 징계 채찍이 있음을 깨닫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혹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 의지하는 모습들, 교만한 모습들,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망각해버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었다면 다시금 주 앞에 나아가 우리 삶의 왕 되시고 우리 삶의 참된 주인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의 걸음걸음을 떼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